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귀한 장소에서 만남의 축복을 허락하신 것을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저희 세계로교회 설립 사 주년 축복 부흥성회를 맞이하여 사명의 기쁨을 허락해 주신 주님께 먼저 감사를 올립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곳에는 그 계획과 역사가 반드시 함께하리라고 믿고 환영합니다. 세계로교회는 한 시대를 살리는 주님의 권능이 임할 줄로 믿고 우리는 앞으로 나갈 것입니다.
네.
살리는 주님의 권능이 임하실 줄로 믿습니다. 또 순서를 맡아주신 목사님들, 그리고 또 각 섬기고 있는 교회 가운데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이 체험되고 증거되고 성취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네.
무엇보다도 관심을 배려해 주신, 어, 기독교 연예인 협회 그 강신수 목사님, 오래간만에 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과 회원님들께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며 감사의 뜻을 전합니다.
네.
세계로교회는 하나님의 세우심에 응답하고 하나님의 소명과 사명을 충심으로 오직 하나님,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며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 역사 앞에 나아가기를 소망하면서 여러분들에게 환영 인사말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